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저는 감독은 안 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제가 감독이라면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도 좀 다르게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 말은 지금 뭐냐면, 일본전은 손주영 선수 좀 기억나고 선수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대만과 호주전에 저는 두 명의 선발 투수를 준비할 것 같습니다. 존에 보이면은 타격을 하는 뭐 이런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용할 수 있는 적임자는 저는 원태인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명 더 있어요. 선수 출신의 눈에만 보이는 미묘한 무언가가 있는 게 떨려. 구석구석 보고 던지다가 볼볼 그러면 사람들이 너 큰 경기 못하네 이런 소리도 들을 것 같아요. 인생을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의미 부여할 필요 어쩌라고. 이게 투수의 마인드야.
This is Tusu Mind.
나는 그게 투수라고 봐. 그게 투수야. 자, 이제 KBO 리그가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네, 한국 시리즈가 끝났고요. 우승을 한 LG 트윈스 축하드립니다. 네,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근데 한국 시리즈가 끝나면 이제 올 시즌, 올 한 해 야구가 드디어 막을 내렸구나. 이제 내년 시즌을 준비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 텐데 올해는 좀 다릅니다. 내년 3월에 이제 WBC가 열리고 K-베이스볼 시리즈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평가전이 열려요. 체코와 두 경기를 치르고 일본으로 이동을 해서 또 일본과 경기를 펼치게 될 텐데, 중요한 거는 이 3월에 열리는 WBC에서 어떠한 선수들을 데리고 갈 것인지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WBC의 결과가 반 정도는 아마 엔트리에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보면은 2024년 프리미어 12에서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을 했고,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는 뭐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우승을 차지했었죠. 그리고 2023년 WBC에서 4경기에서 2승 2패. 근데 뼈아픈 패배는 항상 대만전 내지는 호주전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내년에 펼쳐질 WBC의 관전 포인트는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도 좀 다르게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 말은 지금 뭐냐면, 예전에는 사실 포커싱이 일본한테 맞춰져 있었습니다. 예, 대만, 호주는 항상 우리가 우위다. 10게임 정도라면 8승 정도는 우리가 거둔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전에 조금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최근 국제대회 성적을 보면 5대5 같아요. 일본, 대만 승률이. 특히나 투수로 나오는 린 위민 선수죠. 좌투수. 그 투수에게 번번이 지기까지도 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펼쳐졌었죠. 그래서 이제는 조금은 세세하게 들여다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좀 대비를 해서 대만, 호주를 조금은 확실하게 잡는 그런 전략으로 가야 되지 않나 싶죠, 저는.
내년에 WBC에 가면 저희 이제 선발진, 불펜진, 투수진을 꾸려야 되잖아요.
네.
어떤 구성으로 가면 좋을까요?
구위형 투수, 제구형 투수, 크게는 두 가지. 피디님이 보는 저는 어떤 선수 같아요? 구위형이에요, 제구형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봤을 때는 너무 얄밉게 야구한다, 구위형이란 느낌보다는 전 제구형이라고 전 느꼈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옛날 그림을 찾아보니까 구위가 더 위력적이었기 때문에 제구가 살았던 것 같은 느낌?
근데 저는 구위형 투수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구위를 강하게 하려는 행동은 잘 안 했기 때문에 저는 제구에 집중을 하고 구위는 따라왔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 것 같고, 류현진 선수 똑같아요. 제구형, 운영을 잘하는 제구형의 투수였고, 김광현 선수도 폼은 그죠, 너무 구위형이에요. 폼은 막 와일드하고 위에서 내려꽂는 그런 유형이었지만 김광현 선수가 국제대회에 나가서 볼넷 볼넷 한 적이 없습니다. 본인이 선두타자 스트레이트 볼넷 아니면 위기 상황에서 볼볼볼 이러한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 선수는 제구형 투수지만 구위가 받쳐줬던 선수라고 좀 판단을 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 어린 투수들을 또 생각해보면 원태인 선수는 제가 인정하는 제구형 투수입니다. 운영도 가능하고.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문동주 선수는 아직 좀 더 가야 될 길이 있어요. 워낙에 좋은 피지컬을 갖고 있고 160km가 넘는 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경기의 운영, 강약 조절을 하는 순간 끝! 그냥 원탑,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곽빈 선수는 다양한 구종이 있지만 제구형 투수라고 보기에는 기복이 조금 있는, 그렇지만 원체 갖고 있는 구속 구위가 많기 때문에 제구가 조금 가다듬어진다라면 이 선수조차 좋아져요. 그리고 이제 구창모 선수가 건강하다면 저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요 네 선수가 저는 좀 키 플레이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의미가 다르죠. 시즌 때는 우리가 144경기를 하기도 하고 오늘 지더라도 내일 경기가 열립니다. 떨어지지가 않죠. 시즌이 다 끝난 다음에 승패를 가려서 떨어져요. 국제대회는 오늘 이기면 떨어져. 이런 전제가 달리잖아요. 우리 예선전 첫 경기 대만 상대, 호주 상대, 오늘 지면 무조건 1분을 이겨야 되네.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이 단기전에는 이 강한 투수가 있어야지, 빠르게 무너지면 그냥 여지가 없어요. 따라갈 수 있는 힘 자체가 없어. 근데 투수들이 버텨지면 수비에서 실수, 타격에서 잔루가 많더라도 끝에 한 번의 찬스를 살려서 경기를 갖고 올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자꾸 이제 꼰대 마인드 이거 저도 싫어하긴 합니다만, 조금은 중학교 학생들, 고등학교 학생들을 보면 스피드 올리기에만 약간 몰두하는 느낌이 있죠. 근데 그것도 사실 틀린 답은 아닌데 유행인 것 같아. 유행.
고1인데 150, 고3 160. 근데 그런 선수들 KBO 리그에 등장했어요. 김광현, 류현진 같은 선수 나왔습니까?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는 조금 우리가 주의 깊게 한번 봐야 돼요. 결국에는 뭐가 중요한가 라는 걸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자꾸 좀 이야기가 산으로 갔는데, 그만큼 지금 제가 언급했던 선수들이 역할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포커싱이 예전에는 일본이었으면 지금은 대만의 느낌이라면 가장 믿는 1선발을 일본전에 붙이는 것보다 대만전 붙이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저는 감독은 안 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제가 감독이라면 일본전은 컨디션 100%대 진짜 좋은 선수 있죠. 기복이 좀 있어도 컨디션이 좋을 때 고점이 높은 그 선수를 일본전에 써서 컨디션이 좋아서 진짜 잘 던져주면 고맙고, 아니면 안 좋으면은 그냥 오케이 조금 세이브 하자라는 좀 전략을 가져가는 게, 결코 저도 돼 이건 없어요. 네, 이기려고 하는 거지만 중요한 경기 대만전, 호주전이 있기 때문에 고점이 높은 선수를 저는 쓸 것 같아요.
그게 누구인가요?
선수 이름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저 좀 살려주세요.
아니 4명 정해주셔야 돼.
저 좀 살려주세요.
근데
선수들 언급하면 안 돼요. 오케이, 일단은 이런 의견만 밝히고 생각을 좀 해볼게요. 자, 대만과 호주전에 저는 두 명의 선발 투수를 준비할 것 같습니다. 던지는 걸 보고 조금 대만 타자들이나 호주 타자한테 타이밍이 좀 뺏기거나 이랬을 때 좀 바로 대안을 하나를 찾아댈 거고, 왜냐면 이겨야 되니까. 제가 곰곰이 생각을 했거든요. 고영표 선수가 대만전에 당연하게 잘 던질 거라는 상상을 했는데 고전을 했었어요. 그죠?
그렇죠.
언제였죠?
작년에 2이닝 6실점 홈런 2방 만루 홈런 막.
그러니까 사실 대만 타자들이 고영표 선수라는 유형의 투수의 공을 잘 본 적이 없을 텐데 너무나도 잘 때려냈단 말이죠. 원태인 선수는 대만전에 나간 적이 있어요. 이거 어디서 봐야 돼?
챔피언십 대회 때 5이닝 1실점 했었네요. 대만전.
대만전에. 자, 다시 얘기하면 대만 타자들이 공격적인 성향을 좀 많이 띄어요. 존에 보이면은 타격을 하는 뭐 이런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용할 수 있는 적임자는 저는 원태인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자들이 공격성이 보일 때 때리기 힘들지만 보이는 그런 공을 때리게끔 유도를 해서 범타 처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은 원태인 선수가 저는 탁월하다고 생각을 해서 한 명 더 있어요. 소형준 선수. 소형준 선수의 투심 패스트볼 상당히 위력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 자, 두 선수가 그냥 컨디션 좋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릴, 그때 가봐야지 얘기하는 건데 지금 막 미리 막 소설 쓰려니까 힘들긴 한데 그 정도로 저는 대만전에 포커싱을 하고, 호주전 호주전은 문동주 선수 괜찮을 것 같아요. 포인트는 일단 강력한 구위를 바탕으로 좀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이 문동주 선수에게 있고, 문동주 선수가 또 커브와 포크볼 또 간간이 있는데, 일단은 호주 선수들의 스타일도 힘 대 힘 이런 스타일을 좀 즐겨 하기 때문에 그런 힘 대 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문동주 선수가 조금 적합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체코는 사실 뭐 고영표 선수도 괜찮고, 근데 체코의 전력은 제가 확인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일본전이잖아요. 일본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 선수가 깜짝 선발로 나가서 뭔가 막 잘 던질 수도 있을 것 같은 선수 없네요. 이번에 일본 재팬 시리즈 할 때 보니까 일본 투수들이 진짜 말이 안 되게 좋더라고. 150 넘는 공으로 낮은 쪽에 직구 던지고 낮은 쪽에서 떨어지는 포크볼, 이게 진짜 넘사였어요. 넘사. 달라요. 다른데 저는 딱 기억나는 손주영 선수 좀 기억나고, 소형준 선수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일본전은 요 두 선수가 좀 생각나고, 체코전에 곽빈 딱 나가면 되겠다. 예.
아까 말씀하셨던 구창모 선수는 어떠세요?
후보 중에 있으면 전 예비 엔트리에 구창모 선수가 없어서 구창모 선수도 일본전에 괜찮죠. 근데 일본전은 사실 우리가 벌떼 야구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이기기는 힘들어요. 선발, 중간, 마무리 요 정도로 가야서 베스트 시나리오가 나와야 돼요. 선발 투수가 5이닝 이하 투구를 하면 사실상 힘들지 않을까? 예. 왜냐면 제가 있을 때도 일본을 이길 때는 선발 투수를 다 5이닝 이상 투구를 해줬고, 중간 투수들도 좋은 투수들이 이렇게 쭉 가면서 2이닝 내지는 2이닝 플러스 이닝도 해주면서 이겼는데, 사실상 좌우놀이도 쉽지는 않고 시즌 초기 때문에 선수들의 이름을 가지고 하기에는 저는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몸이 올라오지 않았을 때는 선수들의 이름보다는 그 선수들의 컨디션을 가지고 어떻게 싸울 것인가를 좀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일본 선수들도 그때 컨디션이 100%로 올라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냥 컨디션 좋은 투수가 나가는 게 저는 가장 맞다고 봅니다. 이름보다는. 근데 야구를 보면 저희들 눈에, 저희들이라면 예, 전 선수 출신이니까 선수 출신의 눈에만 보이는 미묘한 무언가가 있는 게, 그게 어떤 거냐면, 옛날에 한일전 대한민국이 일본을 많이 이겼잖아요. 그때의 느낌이 나요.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느낀 거, 일본은요, 무조건 대한민국을 이긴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 선수들이 조금은 소극적으로 변해요. 안전한 플레이, 이겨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선수들은요, 이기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강합니다. 하지만 이길 수는 없다. 사실상 이기기는 힘들다. 어떻게 보면 조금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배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점들이 맞물려서 일본과 대등한 성적을 거뒀어요. 예. 그리고 이제 대만이랑 하면 오히려 반대죠. 우리는 반대로 대만은 반드시 잡아야 된다는 부담감, 대만 선수들은 조금은 편하게, 우리가 일본을 상대하듯이 대만 대표팀들도 너무 공격적으로 치고 사실 두려움이 없는 거야. 중요한 찬스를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과감한 플레이, 막 그냥 보이면 때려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부러웠지만 경기 결과는 항상 대한민국이 가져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죠. 근데 지금은 좀 반대로 된 것 같아요. 우리 선수들 입장에서도 이제는 우리가 한 수 위다라는 생각을 좀 버리고 정말 동등한 입장에서 싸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된다. 저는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꼭 이겨야 된다라는 생각을 조금 버리고, 우리가 10년 전, 15년 전에 일본 대표팀을 상대했던 그 마음가짐, 공격적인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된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네. 하다 보니까 뭐 계속 혼자 이상한 얘기만 하는데,
약간 옛날 얘기 한번 돌아가서 2008년도는 보니까 투수 명단이 10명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때 선발진은 어떤 식으로 꾸리셨어요?
그때 저희 선발진이 류현진, 김광현, 봉중근, 장원삼, 송승준 이렇게 5명으로 꾸렸고, 그 다음에 중간이 한기주, 권혁, 정대현, 저, 오승환, 승환이 형 이렇게 5명 꾸렸는데, 근데 이게 엔트리 진짜 잘 뽑지 않았어요?
지금 다시 보니까 10명으로 어떻게 이걸 이렇게 잘 던졌는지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2008년도면 제가 4년차 시즌이거든요. 그럼 지금 문동주 선수가 4년차잖아요. 그러면 류현진 선수 3년차였어요. 김광현 선수 2년차였어요. 근데 이때는 몰랐잖아. 이때는 류현진이 어디까지 갈지, 김광현이 어디까지 갈지 몰랐어요. 이런 선수들을 가지고 야구를 했는데 실제로 성적까지 냈고, 이 선수들이 지금까지도 야구를 하고 있고, 정말 뭐 승환이 형도 정말 아시아 기록 막 다 갈아치웠으니까 이때는 잘 뽑은 거죠, 진짜. 그러니까 선수들을 잘 발굴을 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2025년 WBC 성적을 내고 10년, 15년 후에 그러니까 얼마나 이 선수들이 남아있을지 보면 이때는 10명 중에 10명 있으면 다 남아있잖아. 정말 잘 데리고 간 거예요. 이때 상 줘야 돼, 우리 선수들 뽑은 사람들한테.
사실 그때는 좀 그랬었어요. 광현이가 일본이랑 할 때 예선전, 리그전 때 일본전 잘 던졌잖아요. 근데 준결승 때 한 번 더, 사실 한 번 더는 진짜 어렵거든. 그러니까 광현이 입장에서도 한 번 더는 사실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한 번 더 증명을 해냈잖아요. 이제 현진이도 캐나다전에 1대0 완봉승 거두면서 바로 또 결승 쿠바전에 또 선발 등판을 또 받았는데, 그때 당시 캐나다의 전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타격 쪽에서 약간 흐름이 많이 안 좋았는데 현진이가 지켜내줬잖아요, 완봉승으로. 그 다음에 또 쭉쭉쭉 가다가 광현이가 일본 또 잡아주고 이러니까 그냥 퍼즐이 그냥 완벽하게 맞는 그런, 결국엔 이제 결과가 따라올 수밖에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그 이후에 우리가 고전할 때 보면은 항상 어 하면 지잖아. 어? 어떡하지? 해도 이길 수 있는 전력을 꾸려야 되는데 항상 큰일 났다, 변수다 하면 그거를 이제 극복을 못하는 것 같아요.
내년에 WBC 하면 우리나라 국대 마무리는 어느 선수가 맡는 게 좋을까요?
여기 좋은 마무리들이 와 너무 많아가지고. 리스트를 보면 예비 엔트리 김영우 선수 마무리 후보, 조병현 선수, 정우주 선수도 마무리 후보 될 수 있습니다. 김서현 선수 있고요, 이호성 선수 있고요, 최준용 선수 있고요, 박영현 선수, 김택연 선수, 요 정도가 이제 마무리 후보네요. 누가 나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 너무 좋은데? 근데 마무리도 이 선수들이 이제 스피드가 있죠. 김영우 선수가 한 155km 정도 던져야 좀 컨디션 좋구나. 근데 이것도 똥힘이라 그래. 똥힘. 똥힘 써서 155가 아니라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던지려고 힘 빼고 던진 공이 한 152, 3 나오면 이제 100% 컨디션 뭐 이렇게 보고, 그냥 있는 힘껏 던지는 게 아니라 코스에다 정확히 던지는 그 들어가는 공이 한 150km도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리그에 있는 마무리 투수들이 뭐냐면 스피드가 안 나와요, 마운드에서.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더 세게?
그쵸? 근데 스피드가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상대를 해야 되는 게 1번입니다. 전광판 볼 필요 없죠. 안 나와. 바깥쪽에 모서리에 던지려고 노력해야 되고, 안 나오는 대로 더 느린 볼을 던져서 타이밍을 뺐던지 해야지 이 타자와의 승부라는 게 이루어져요. 근데 마운드에 딱 올라갔어. 145. 뭐야, 아, 지금 5, 6km 안 나오네. 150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강한 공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몸이 안 됐으면 스피드가 150 찍혀도 타자들은 140, 한 3, 4 정도로 보기 때문에 이 공은 맞아 나가는 거예요. 섣부른 판단이긴 합니다만 코치님들께서 이런 부분을 판단을 좀 잘 하셔서 누가 마무리에 적합한지를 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마무리 누구, 요거는 너무 허무맹랑한 소리 같아서 제가 하지를 못했고요. 그런 부분 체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선수님만의 처음 보는 타자와의 승부 방법 이런 게 있나요?
큰 의미 부여를 하지 않아요. 타자 미구엘 카브레라 의미 부여할 필요 어쩌라고. 이게 투수의 마인드야.
This is to mind.
인생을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주변에 친구가 없는데 경기장에서는 그래야 돼. 맨날 내가 제 채널에서 얘기하죠. 좀 투수들 잘 좀 들어. 경기장에선 어떡하라고. 쳐봐. 그럼 보여줘. 네가 왜 미구엘 카브레라인지. 이게 경기장에선 이거. 이게 저는 답이에요. 네. 여기서도 또 이제 조금 깊숙이 한번 들어가고. 쳐봐. 네가 미구엘 카브레라는지 보여줘. 가운데 있는 힘껏 던지는 건 안 된다. 그거는 진짜 자신 없는 투수들이 하는 행동이다. 이렇게 마운드에서 이런 생각해요. 위기가 딱 됐어. 아, 떨려. 구석구석 보고 던지다가 볼볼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면 사람들이 너 새가슴이네, 너 큰 경기 못하네, 이런 소리도 들을 것 같아. 벌써부터 새가슴 인정입니다, 그 선수. 자, 두 번째, 마운드에서 이래. 하, 내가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했어. 내 공은 한가운데 들어가도 못 칠 거야. 믿는다. 가라! 이렇게 던지는 투수들이 진짜 있어. 나도 해봤고. 근데 그게 자신 있는 투수들의 행동은 그냥 그런 생각 따위 하지 않아. 그냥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으로 상대하는 데 집중하는 거야. 초구, 체인지업 싹. 이거 몸쪽에 팩. 3구 커브 뽕. 위닝샷 직구 몸쪽 팍. 내가 지금 던져야 될 것, 이 타자를 속이기 위해서 어떠한 공을 던질 것인가? 이런 것만 생각하지 결과를 생각을 하지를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무슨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나 기억력이 떨어졌어.
베네수엘라전 언제 등판할 거라고 아셨어요?
그러니까 그 직전 경기 끝나고 들었습니다. 그 8강전을 이기고 나서 감독님께서 저한테 정확히 내일 모레 던질 투수 없으니까 <laughs> 네가 던져라 라고.
수 없으니까. 1번 타자 초구 뭐 던졌는지 기억나세요?
1번 타자 초구? 직구 던지지 않았어요? 직구 던진 것 같은데.
어떤 마음이었는지 궁금해서.
맨 처음 던질 때 좀 짜증났죠. 와, 진짜 선발 투수로서 보여주고 싶은데 기회가 안 주는 거야. 광현이, 현진이, 그 다음에 중근이 형 이렇게 선발 던지는데 그러니까 사실 인정을 못 받았던 거죠. 저도. 너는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약간 이 정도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회를 이제 못 받는데 속으로 와, 진짜 왜 나 잘할 수 있는데 왜 나한테 기회를 안 주지? 막 약간 이런 불만도 살짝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베네수엘라전 때 선발 등판 얘기를 듣자마자 왔다, 나에게도 드디어 왔다. 내가 진짜 어떤 투구를 할지 한번 보세요. 좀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전력 분석을 딱 했는데 그 전년도 메이저리그 타율이 나오더라고요. 뭐 타격 1등도 있고, 뭐 5년 연속 3할 친 카브레라 선수도 있었고, 뭐 진짜 막 다 즐비하더라고. 그러니까 보니까 그냥 메이저리그 선수예요. 그 정도일 줄은 몰랐어. 엔트리 24명 중에 22명이 메이저리그 선수였나 막 그랬어요. 그래서 더 흥분이 됐죠. 너무 재밌겠다. 내 공을 한번 시험 삼아 던져보면 이 선수들이 과연 어떻게 칠지 좀 궁금했어. 그러니까 이 첫 번째는 이 생각이었어. 그래서 마운드에 올라갔을 때 저는 잘하는 타자가 나와도 그 타자들의 눈은 안 봤던 것 같아. 그냥 다 똑같다.
Sem Sam.
지금 전쟁터에 있는 선수는 나와 같은 처지다라는 생각을 하고 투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아까 좀 짜증났다고 말씀드린 건 진짜 잘 던진 자신이 있었거든요. 1회에 7점을 내서 짜증났어요.
아,
조금은 경기가 좀 집중도 되고 완전 타이트하게 가서 좀 멋있게 투구를 하고 싶은데 1회에 7점 내니까 아, 약간 제 빛이 좀 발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었어요.
뭔지 알겠다.
어린 마음에 너무 잘하고 싶은 자신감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그런 생각이 들었고, 미구엘 카브레라 첫 타석에 삼진 잡았는데 그때도 재밌었던 게 내 슬라이더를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기회였잖아요. 2-3였단 말이야. 근데 2-2 갔을 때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몸쪽에 하나가 딱 갔어요. 그래서 몸쪽을 하나 주고, 그러면 이제 바깥쪽에 가면서 슬라이더로 삼진을 한번 노려보자 이런 생각, 바깥쪽 슬라이더가 잘 떨어졌어. 코스도 스트라이크로 가다가 볼로 싹 휘어졌는데 카브레라 체크스윙을 했는데 제 눈엔 돌았어요. 심판이 NO 한 거예요. 아, 근데 저기에 반응을 하면 아, 이거 나오겠는데? 그래 한번 보자. 미구엘 카브레라 내 슬라이더에 속는지 한번 보자. 그래서 그거는 좀 낮게 갔으니까 요게 안 속았잖아. 그럼 똑같은 공이 가면 안 속을 것 같아. 그러면 높은 쪽에서 좀 바깥으로 나가는 거면 얘 입장에서는 참은 거보다 높기 때문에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좀 높은 쪽에다가 흘러나가게 던졌는데 딱 헛스윙을 하더라고. 그래서 야, 내 슬라이더가 여기서도 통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딱 그때는 했던 것 같아.
선수님이 전성기이던 국대 시절에는 정말 젊은 선수들이 주축이 돼서 한 10년 이끌었잖아요. 젊은 선수 위주로 뽑는 약간 분위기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올바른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결국에 대한민국의 야구를 끌어갈 수 있는 어린 선수들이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즌 전에 시작한다는 것도 사실 부담감이 많을 텐데 그나마 건강한 선수들이고 어린 선수들이 회복도 빠르고 몸도 빨리 올라오다 보니까 그게 저는 유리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2025년 시즌에 좋았을 때 컨디션으로 가정하면 이겨요.
네. 이길 수 있어요, 다.
확실히 올해 야구 보시면서 그런 느낌을 받으셨나요?
그럼요. 그러니까 좋았을 때 안 좋았을 때 기복이 있는 선수들도 있고 기복이 적은 선수들도 있는데 이 선수들이 다 좋잖아요. 그러면 본선은 무조건 가고 본선에서 좋은 성적 나와요. 근데 야구가 그게 힘들죠. 변수가 너무 많죠. 좋았던 선수 다치기도 하고, 연습 과정에서 너무 컨디션 좋았는데 하필 시합 당일부터 떨어져서 내리막을 타죠. 그죠? 연습 때 안 좋으면 시합 당일날 갑자기 올라가는 선수들도 있는데 안 좋기 때문에 못 쓰죠. 근데 또 그럴까봐, 이 선수가 올라갈까봐 썼는데 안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너무 힘듭니다, 야구가. 네.
또 큰 변수 중에 하나가 2년 동안 ABS 존으로 던지던 투수들이 없잖아요, 내년에는.
솔직히 말하면 저 ABS를 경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정확하게 전달을 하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ABS는 상하가 넓지 좌우는 좀 좁잖아요. 근데 ABS가 없다면 상하는 조금 좁더라도 좌우는 분명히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또 투수들 입장에서는 제구력이 자신 있는 선수들은 조금 더 뭐 편해질 수도 있지 않나? 심판의 스트라이크 콜에 따라서 아, 몸쪽은 좀 안 주는구나, 바깥쪽은 좀 잘 주는구나, 높은 쪽보다 낮은 쪽을 주는구나, 이런 거는 인지를 하고 이제 그쪽에 좀 기대를 하면서 던지긴 하는데, 그것마저도 ABS가 없으면 줬다 안 줬다 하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던지면 공을 이렇게 딱 던지고 보면 포수가 빵 잡아 있거든요. 그걸 정확히 공 한 개 반 개까지 투수 입장에서는 안 보여. 그냥 이렇게 두루뭉실해서 그쪽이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맞으면 포수들한테 몰렸어? 물어보는 게 투수도 잘 느낌이 안 와. 이게 몰린 건지 볼이 된 건지 느낌이 안 오고, 실제로 와, 이걸 쳐? 저 볼을 어떻게 쳤지? 근데 끝나고 중계를 보니까 스트라이크로 들어가는 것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내년에 열리는 WBC 정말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 기대가 되고 열심히 응원을 할 예정입니다. 올해 제가 이제 해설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선수들, 여러 선수들의 공 던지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탄한 적도 많습니다. 선수들의 기량도 많이 올라오고 정말 그런 상상도 했어요. 이 선수가 정말 이 국제대회에 나가서 너무 잘 던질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정말 성장한 투수들의 모습이 많아서 이번만큼은 진짜 욕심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선수들은 부담이 되겠지만 좀 욕심을 냈으면 좋겠고, 꼭 좋은 성적을 거둬가지고 우리나라 야구를 좋아하는 모든 팬들에게 한 번 더 기쁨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부담만 갖지 말아주세요, 제발. 예. 그 진다 그래서 누가 뭐라고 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누가 지고 싶어서 지는 선수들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경기장에 나갔으면 몰입해서 본인이 그동안에 해왔던 거, 경험했던 거 정말 원 없이 마운드에서 투구로 보여주고, 안 되면 또 준비하면 되는 거고, 잘 되면 또 그 기억들 되살려서 좋은 성적이 날 거라고 믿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 응원합니다. 화이팅!
투수들이 보통 근육 운동 많이 안 한다고 했는데 오승환 선수는 어릴 때부터 근육 운동을 많이
승환이 형 많이 하는 편이에요. 중량을 좀 드는 편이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공이 빠르냐고 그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승환이 형은 악력과 이제 본인 승환이 형만의 던지는 약간 테크닉이 있죠. 솔직히 손목으로만 던지는 것 같은데 공이 그렇게 빠르더라. 근데 나 이거 하나 진짜, 승환이 형은 구위형이에요, 제구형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봤을 때는 완전 구위형이다 라고 느꼈었어요.
완전 구위형이에요.
근데 요즘에 다시 보니까 제구가 기가 막히구나.
제구형이에요, 승환이 형. 제 기준에서. 왜냐면 승환이 형이 어쩔 때는 150, 152 던지다가 어쩔 때는 140, 141 던지거든요. 근데 141, 2 던질 때도 공 막 이렇게 던지지 않아요. 그 공 가지고 바깥쪽에 똑같은 직구로 승부하잖아요. 그게 다른 거예요. 요즘 마무리 투수들이랑 그게 다른 거예요. 요즘 마무리 투수는 공 스피드 안 나오면 머리 떨어지고 팔 벌어져서 스피드 내려고 볼도 많아지고 갑자기 제구는 안 좋으잖아요. 승환이 형은 150, 148 빵빵 마무리하다가 뭐 다리 바뀌어 7월달 되는데 갑자기 41, 42. 야, 오늘 스피드 안 찍힌다. 타자들이 뭐라는 줄 알아? 그냥 150 같아. 똑같이 보여. 절대 과하게 안 써요. 딱 본인이 코스에다 던질 수 있는 것만 딱 던지는 사람이. 나는 그게 투수라고 봐. 그게 투수야. 마운드에서 왜 공이 안 나오지? 세게 던져야지. 이거는 B급. 그건 B급. A급은 안 나오네? 오케이. 안 나오는 대로 승부해야지. 이게 A급.
마운드를 넘어서 이제는 화면 속으로 야구는 추억이 되고 여긴 새로운 무대. 마운드를 넘어서 웃음이 홈런처럼 터져 모니터가 내 관중.